안녕하세요. 울산에 사는 대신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동안 이제 그 손님을 좀 보실 때 기억에 남는 손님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진상 손님이라든지 조금 안타까운 손님이라든지 이런 손님들이 있다면 좀.
예, 예. 어, 제가 기억에 남는 손님은 이제 지금 두 분이 생각나는데, 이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 그 제주도 성불본 손님 지금까지 예, 연, 연락하고 지내는데 죽을 고비를 넘겼잖아요.
네.
그때 만약에 그 동생이 이제 동생으로 지내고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힘드니까 힘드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 말을 안 믿고 신랑을 계속 거기 놔뒀더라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가끔 가끔 생각나거든요. 그리고 요즘 텔레비에서도 사건 사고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쩔 때 보면 아, 저것도 저런 운이 안 좋으려니까 저렇게 됐겠다. 만약에 우리 같은 사람을 혹시나 찾았으면 저 고비도 안 넘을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을 가끔 매스컴을 보면 제가 생각을 혼자 생각을 해요. 하듯이 그 손님이 생각나고, 또 두 번째는 그 손님은 보람된 것도 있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요. 몇 년 전인데 남자분이에요. 기도를 하고 내가 이제 산기도를 하고 집에 와서 산기도하면 새벽까지 하잖아요. 집에 오면은 새벽이거든.
네.
다섯 시나 여섯 시 되거든. 잠을 청하는데 문자가 왔더라고. 점점 보고 싶다고. 나는 남자인지는 몰랐어요. 그때 여자인 줄 알았거든. 근데 아, 제가 좀 산기도 갔다 와서 조금 막 이제 시간을 오후로 잡아놨어요. 온 거 보니까 남자 손님이더라고. 근데 그 손님 같은 경우에는 딱 보니 목신이 엄청 탄 거야. 사, 멍해. 내가 봐도 아, 저 손님 왜 저렇게 멍할까 할 정도로 앉으니까 조상이 울더라고요. 아, 그 말하니까 나도 또 눈물 나는데 막 조상이 우는 거야. 막 살려달라고, 우리 자손 좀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지. 혹시 목신이라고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그렇게 목신 유튜브가 지금 만파 이제 호산 신보배 선생님에 의해서 목신하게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때는 모를 때거든요. 그분이 처음 그거는 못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태, 그 유튜브를 보니까 보살님이 나오길래 왔다 와서 봤습니다. 급해서 왔습니다 하더라고. 근데 이사 언제 갔습니까? 그러니까 이 집은 교육열이 강해가지고
네.
각시가 이사를 자주 가요.
음. 아.
뭐냐면 결혼을 할 땐 진짜 좋았대. 근데 결혼하고 알을 낳고 어느 순간 그때부터 이제 목신을 탄 거예요. 이사를 자주 가니까. 교육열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린 때부터 여기면 삼 년도 안 살고 여기 가고, 이게 수연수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이곳에 와가지고 완전 목신이 발동해버린 거예요. 각시가 막 소리를 지르고 싫다 하고, 그래서 남자는 남자하고 싸우니까 밥도 안 해주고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나갔대. 그럼 나도 집 나간다 해서 나갔는데 찾지를 않더래요.
음.
근데 자식이 있잖아.
네.
이제 이 남자 애착이 많은 게 자식에 대한 애착이 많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식 때문에 들어왔대요. 그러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와서 하니까 그럼 우리 이제 산신제를 지내고 일단 기도를 해봅시다. 그래서 산신제를 지냈는데 그때는 호산 신보배 선생님이 산신제를 해주셨거든요. 어, 하는데 조상이 막혀갖고 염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자마자 기도를 올리라 하더라고. 그래서 기도를 올렸어요. 근데 말은 잘 듣대도 <laughs> 순한 사람을 그러니까 지푸라기 자꾸 싶었겠죠. 내가 그랬거든. 점사 치면서 아이고 내가 보기에는 얼마 안 있으면 저, 저 위로 올라갈 거겠네. 조상이 나한테 데리고 왔구나. 하니까 막 우시더라고. 말도 안 하시면서 이제 남자 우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또 그러니까 조상이 같이 싫어가지고 우는 거거든요. 범고래 가가 기도를 열심히 하더라고. 시킨 대로. 그래가지고 한 세 시간 동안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근데 여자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여자가 칠성이 더 센 거야. 근데 여자가 말을 안, 들, 안 들어. 이런 거에는 완전히. 그래서 안 돼가지고 이제 남자가 왔어요. 계속 오고. 근데 이제 조상도 보면 안 될 거는 인연을 끊으라 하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 네가 왜 그런 고생을 하느냐. 우리 자손, 우리 손주 불쌍타 하지 말고 네가 뭐가 못나서, 어? 다른 데 가서 살라 이런 게야. 자식이야 니한테 온다 하고 이제 재밌게 살라 이거예요. 근데 이 남자가 가정에 대한 애착이 진짜 많았어요. 저한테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뭐하고 이제 한 이 년을 하셨을 거예요, 기도를. 그래서 내가 어느 순간 이제 오셨더라고. 왜? 이제 그때는 사장님 했지. 사장님, 산신제를 한번 더 해보시죠. 그러니까 한대. 진짜 거짓말할 게 무조건 저 말이라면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산신제를 하는데 이제 그때 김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그때는 또 하는데 선생님이 웃긴데, 야, 이 집 조상 웃긴데 하는 거예요. 왜요 선생님 하니까, 야, 그, 그 사진 사진의 보살을 딱 잘 찍었다 하는 거라. 그러니까 나를 잘 찍었대요. 그러니까 왜냐면 말할 이제 각시하고는 완전 냉랭한 상태고 이분이 문자도 많이 왔어요. 밤이 되고. 그러니까 나를 의지한 거예요. 내가 오면 귀찮게 생각 안 하고 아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면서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또 위안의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요일 친구가 된 거예요.
음,
어, 문자로서 전화 오면 또 힘내십시오 해주고.
마음의 위안을 주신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조상이 <laughs> 이제 이 사장님 조상이 내가 잘 찍었네 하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 <laughs> 김 선생님이 웃으시더라고.
음,
야, 산신제 해봤지만은 야, 이 집 조상 웃긴다 하면서 그래서 잘 찍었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부부 사이가 또 조금 좋아졌어요.
음,
어. 근데 제일 안타까운 게 부부 사이 좋을 때 더 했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이 끝이 없잖아.
그쵸.
기도에는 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닦다 보니까 어느 순간 철야기도 끝나고 누워 있는데 문자가 왔더라고. 보살님 그동안 감사합니다. 문자가 오셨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랬죠. 예, 알겠습니다. 가족 성불을 보기 위해서 기도를 하시는 건데 제가 뭐라 안 하겠습니까? 대신 저는 항상 산왕사에 있겠습니다. 오시고 싶으면 항상 오십시오. 해서 끊었거든요. 그게 이제 마지막인데 어떻게 지내신지 궁금해요. 예, 예.
음,
그래서 그분 두, 두 사람이 생각납니다.
그 남자분이 가정이 조금 이제 올바르게 섰으니까 그분도 이제 그 경제 활동을 해야지 예, 집이 돌아, 돌아가니까 그 아내분이 조금이라도 한두 번이라도 와서 기도를 하면 좋으실 텐데, 그지요?
응. 예, 예, 예. 그쵸, 그쵸. 응, 응, 응. 그, 그쵸. 그러니까 그게 안타까워요. 그래서 좋으면서도 제가 안타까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혹시나 또 보고 계시면 산왕사는 언제나 열려 있고 저는 항상 산왕사에 있으니까 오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산왕사 신도분들이나 유튜브 구독자들 신도분들이나 제 법당에 오신 손님 신도분들이나 그래요. 처음에는 누구 말만 따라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럼 오셔서 열심히 해요. 안 좋으니까 열심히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진짜 열심히 하는데 어느 순간 성불을 봤어. 성불을 봤는데 안 보여요. 근데 내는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제 법당에 오신 신도분들한테 보살님 안 좋을 때 깎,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좋을 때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을수록 더욱 닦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저축해 놓으면 좋습니다. 지금은 좋지만 어느 순간 이 닦아놓은 공덕에 쌓아놓으면 어느 순간 그거를 찾아 먹습니다. 그렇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듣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산왕사 신도분들도 많이 있지만 오고 가는 사람도 있고 몇 년 한 분도 계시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거의 보면 안 오시더라고. 그래서 안타까울 때가 많았어요. 네.
근데 이제 철야기도 때 멀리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지시고도 계속 하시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좋아하시고 이제 자, 자식이 이제 만약에 이제 취직을 안 됐다. 매일 가도 떨어져. 면접에서 떨어지고 잘 떨어지거든요. 머리는 똑똑한데 면접에서 많이 떨어져. 왜냐면 운도 운이지만 이제 부모가 닦은 공덕이 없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면 서너 번 떨어졌는데 산왕사 딱 와서 기도하니까 붙었어요. 그래서 떡도 올린 분들도 많고 그렇거든. 근데 그게 끝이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제가 말하는 의미를 아시겠죠, 감독님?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은데 나는 그래요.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저축해 놓으십시오. 기도 저축해 놓으면 어디 안 갑니다. 꼭 찾아 먹습니다. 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오늘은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손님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